자, 14번. 작자의 태도가 뭐냐 이거지. 글을 쓴 태도가 뭐냐. 여러분들 3번으로 가신 사람 손 들어보세요. 부러움이다. 그지? 맞은 사람 긍정적이다. 오케이. 자, 왜 3번으로 갔는데 3번으로 갈 수도 있어. 그걸 내가 어떻게? 유도하고 문장을 낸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봐. 읽어보니까 뭐야? More repressive, 첫 문장 읽으면 more repressive governments in Asia. 아시아에서 어떻게 더욱더 억압적인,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 같은 거죠. 사회적인 이런 정부들은 자, look toward Singapore. 싱가포르 이렇게 바라봅니다. With envious eyes. 자, 부럽게 바라본다는 거죠. 됐죠? 그러면서 중간에 덩샤오핑이라는 중국의 그 어떻게 수상입니까? 중국은 뭐라고 부르지? 중국 1인자. 옛날 지금 전에 덩샤오핑이었죠. 덩샤오핑이 말했어요. 물어봤죠. 베트남 사람한테. 자, when I asked the high-ranking Vietnam official, 이 사람에게 물어봤을 때, 자, 어떻게? 어떤 국가를 당신이 모델로 삼냐라고 물어봤죠. 여기서 구문이죠. 자, 여기 ask는 지금 몇 형식? 사형식이야. 이 사람에게 내가 물어봤어. 누구에게? 베트남 고위 공직자들에게 what 이하를 물어봤다는 거지. 됐어요? 그럼 what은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 What country가 나왔죠? 그럼 what은 항상 뭘 가지고 오는 거야? 명사를 가지고 온다겠지? How는 형용사를 가지고 온다겠지? 주의하시고. 자, 그가 어떤 국가를 어떻게 모델로 삼냐라고 물어봤을 때 he replied without hesitation Singapore. 주저없이 싱가포르라고 말한 거죠. 됐어요? 그러면서 to be sure. 자, 그래. 그래서 확실하다 이거지. 싱가포르의 relatively benign, 자, authoritarianism. 자, 싱가포르의 이렇게 온화한 이런 권위주의. 싱가포르는 무슨 주의입니까? 사회주의죠. 사회주의. 베트남도 사회주의죠. 사회주의 국가야. 됐어요? 중국도 사회주의 국가죠. 그렇지만 이것은 is far cry. 상당한 거리가 있다. 차이가 있다. From the totalitarianism. 전체주의로부터는. 그러니까 전체주의네요. 알겠죠? 자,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지. 됐어요? 자, 이걸 읽어보니까 많은 국가들이 뭘 부러워한다는 거야?
싱가포르를 부러워한다죠? 부러워하니까 분위기는 지금 부러움 같단 말이야. envy. 그랬지? 그런데 작자의 태도는 지금 뭐야? 다른 국가들이 부러워한다. 왜 부러워하냐? 싱가포르가 어떻게 전체주의지만 어떻게? 여기 있잖아. 경제적으로도 발전했다는 거지. 경제적으로 발전했고 다른 전체주의 국가하고 다르게 36년을 통치했지만 어떻게 이 국가가 부를 이루면서 잘 살고 있다는 거지. 됐어요? 작자의 태도는 뭐야? 싱가포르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지. 그래서 답은 몇 번으로 가야 된다? 1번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이 싱가포르를 부러움의 대상으로 받는 것은 이 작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이 나라가 운영을 하고 있구나라는 문장입니다. 이해되셨어? 문장이 하나 들어갔다면 무슨 의문문이 들어가 있다? 간접 의문이 하나 들어가 있다. 그리고 다른 것은 없어요. 단어 싸움이에요. 이해되셨지?